안녕하세요. 크리스 없는 크리스의 뉴욕 시그널, 짧은 시황의 크리스탈정입니다. 예상대로 연준은 기준금리를 50bp 인상했습니다. 무려 4번이나 75bp의 인상 기조를 보인 후 나타난 소중한 긴축 완화 시그널입니다. 하지만 시장은 환호하지 않았습니다. 연준이 속도를 줄이긴 했지만 금리 인상의 끝을 더 멀리 제시했기 때문입니다. 그동안 시장은 두 번의 인플레이션 완화 시그널에 연준의 최종금리가 5% 내로 마감될 수 있을 것으로 봤습니다. 2년물 국채금리는 이미 한 달 전에 4.88%로 이를 반영했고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. 하지만 연준은 점도표를 통해 위원들이 생각하는 최종금리가 5.1%까지 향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. 19명의 위원 중 무려 17명이 5% 이상의 금리를 제시하며 압도적으로 매파적인 기조를 보였다는 점이 시장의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. 파월 의장 역시 두 번의 CPI 데이터가 긍정적이지만 연준의 관점을 바꾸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. 물론 내년부터 상품과 거주 비용의 서비스 부문이 가파르게 하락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것으로 봤지만 시장에는 큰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. 연준이 내년 경기 침체를 보고 있다는 사실도 우울한 전망에 힘을 보탰습니다. 연준은 내년 하반기부터 50bp 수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보여줬고 2024년에는 1% 수준의 인하가 가능함을 보여줄 정도로 경기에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2023년 GDP 성장 전망은 0.5%로 연착륙을 시사했지만 위원들의 금리 전망치는 경제가 더 악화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만 시장은 연준의 매파적인 기조가 이어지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연준의 정책금리를 가장 민감하게 반영하는 2년물 국채금리는 FOMC 성명 이후 급등하며 5.1%를 향하려는 것 같았지만 이내 힘을 잃으며 4.21%로 하락했습니다. 연준은 북쪽을 가리키는데 시장은 여전히 남쪽을 향하고 있습니다. 국채금리가 어디로 향할지가 두고 봐야겠지만 아직 시장은 연준에 동의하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짧은 시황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